여기서요.
여기서요?
여기서요?
여기 서요!
안녕. 나는 유진이야. 너는 누구니?
아니요, 난 유빈이야.
어, 너는 누구니? <laughs>
안녕, 난 가인이야.
지금 밥 시간인데요. 다음이 뭐죠? 밥 먹고?
여자 퍼포먼스.
그러니까 퍼포, 저희가 퍼포먼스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배가 부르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먹어야 힘이 난단 말이지. 유빈 언니랑 누나 먹을까?
전이 먹고 싶어.
음, 뭐야?
원래 완전 맛있어요.
싫어. 단백질 섭취. 음, 엄마, 아기새. 음.
도란도란 서로를 챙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호준아, 맛있어? 오, 좀 괜찮다. 이제 내가 카메라 드는 날마다 좀 괜찮다. 오, 조금 괜찮았다. 뭐야?
어떡하지 이런 걸 찍으라고.
어떡하지? 언니 봐보셈. 저 오늘 좀 괜찮음.
이제 카메라를 켜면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게 이런 거고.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다.
그 대학 오빠의 고민을 말해봐요 한번. 요즘에.
요즘에 고민?
그
갑자기 고민을
저한테 조언을 구하셨어요. 대학 오빠가 요즘 고민이 있대요.
아, 제가요? 제 고민이 있나요? 제가 요즘에 이 표정을 어떻게 쓰면은 좋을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예진님은 어떻게 따로 이렇게 표정 연습을 하시나요?
따라 따라해요, 따라.
누굴, 누굴, 아, 해찬님을 따라하나요?
해찬님. 엔시티 드림의 해찬, 아, 엔시티, 엔시티 해찬님.
음.
놀아주기 힘드네요.
어, 제가 지금 밥 먹는 거 기다려주고 있는데 지금 빨리 드세요.
어... 웃, 웃, 웃으면서 끝낼까요?
하하하.
안녕.
안녕.
더 약간
이제 우리 차례가 아닌데 다른 사람한테 넘겨줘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넘겨주기 싫으니까 나랑 같이 있자.
나한테 넘겨줘야 되는데.
안 돼, 안 돼.
다미가 어디 있지? 나한테 넘겨줘야 되는데. 빨리 내놔, 요놈들아.
언니 안 떨려?
내 나라 요놈들아. 내 나라 요놈들아.
눈이 동그라미야. 동그라미 씨, 다음을
고마워. 이번엔 내 차례야.
여기 너는 마음이 편안하게.
이번엔 양예진이랑 차례인데 예진이 배틀 안 하나?
다미 네.
그래서 우리 둘이구나.
어, 엥. 아, 역시 카메라 처음 처음 달아본 티 난다고 이러면.
나이는 초보입니다. 브이로그 초보. 매우 초보입니다.
아, 이거 근데 너무 괜찮?
밖에 대기하고 있는 거야?
둘, 둘 다 괜찮아?
오빠는 들어온다, 들어오신다, 들어오신다.
어떡해. 와.
네. 방금 신기한 소식을 들었어요. 방금 신기한 소식을 들었어요.
어떤 건데요?
문기 오빠가 문기 오빠가 태권도 사 단이래요.
생각보다 뭔가를 되게 많이 하셔.
그러니까.
근데 난 아티스트 배틀이 더 재밌겠다. 응, 이거보다. 재밌을 것 같아.
겁나 떨린다.
근데 저희가 이제 연습할 때 봤잖아요. 남자 퍼포 어떻게 하는지 우리 팀. 근데 진짜 찢어요. 그래야 좀 더 보여줄 수 있는 소스가 많지 않나.
그럼요. 남자 퍼포먼스의 관전 포인트 뭐라고 생각하시죠?
저요? 남자 퍼포먼스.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제 컨셉이 지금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한복. 음. 우리나라 이제 전통 의상을 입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부채가 이제 포인트가 아닐까.
맞아요.
약간 한국미를 좀 보여줄 수 있는 또 애국자 아닙니까 우리가.
그럼요. 퍼포 네 개 중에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게 있어요?
일단 진짜 약간 멋있는 거? 아까 멋있는 거는 진짜 남자 퍼포가 진짜 멋있는 거 같아요. 아니면 약간 내가 보는 눈이 즐겁다. 어, 아, 아, 되는 거 청량.
아, 맞아.
너무 너무, 너무 귀여워.
신나고 어, 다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워.
어.
이거 관람 불가 아니에요? 이거 주연이 콩 안 되는데요. 우리 주연이 콩을 이거는 좀 알지. 옷을 벗어 제끼는 건 아니지.
Let's go! Step back, step back. Step back, step back.
우리 언니 토하시겠답니다.
너무 떨리거든요. 아니요, 떨리지 않아요.
언니 잘할 수 있잖아요.
어, 나 왜 떨려?
저 언니 연습하는 거 봤거든요.
아, 나
너무 잘하더라고. 진짜 그냥 언니 편하게 해요. 진짜.
아, 나 너무 떨려서 눈이 부었어.
응. <laughs> 핑계죠.
응. 눈이 아니 붓기가 안 돌아와. 이거
거짓말하지 마요. 언니 아까 잤잖아요.
아, 무슨 조용히 좀 해.
어떡해. 강예진이가 카메라를 이렇게 저한테 버려놓고 자기는 편의점을 가버렸지 뭐예요? 그 못된 녀석을 보았나? 나는 그럼 뭐하라고? 그치? 호준아! 호준아! 나 혼자 외로워. 빨리 와줘. 나 혼자 외로워.
여자팀은
아니, 여긴 네 명이서 찍는데 나 혼자 이렇게.
여자팀은 저희가 압승입니다.
아, 그래요.
그럼요.
너무 잘하더라.
여자팀은 저희가 압승입니다.
아니 근데 줄이랑 동작이 너무 잘 맞지 않아?
너무 잘 맞아.
어떻게?
아니 너무 잘 맞고 잘 쳐.
그 이유가 뭔지 알아? 하세영 때문.
그러니까.
<laughs> 그건 다 하세영 때문인 거야.
근데 하세영이 왜 그런지 알아?
어.
큰손 누나 때문에.
아, 요거 배운 게 있거든.
맞아 맞아.
도연, 도연 일로 와. 오빠 교복 입기엔 좀 많이 지나지 않았어?
팔 년이나 지났는걸?
꽤나 퍽 지났는걸?
그래도 학생 같아.
오빠 앉아서 빨리 이야기 좀 해줘.
저거 저거 갖다 줘야 돼.
알았어. 음. 어떻게 좀 해주세요.
뭐 어떻게 해야지? 응?
예진이가 저를 버리고 갔어요. 같이 찍어야 돼.
강, 야광계 어딨어요?
그래서 저 그럼 편의점을 가버려서 저 혼자 찍어야 되는데 할 게 없어요. 빨리 어떻게 좀 해주세요.
퍼포먼스.
뽕입니다.
이제 다음 청량 두 명.
네. 네.
어때? 떨려 안 떨려?
저는 안, 안 떨려요.
진짜? 나 아까 나 좀 떨렸어요.
아, 뭐,
강아지 민지.
나, 난, 난 떨리는 거는 그냥 부석순이 진짜 떨려. <laughs> 아니, 부석순 진짜 떨려요.
진짜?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너무, 너무 뭔가 그 애매해.
네. 왜? 부석순 왜 애매해?
그러니까 아, 코믹.
코믹도 아니고. 아, 멋있는 것도 아니고.
아, 장르를 잘 모르겠다. 그니까요. 그, 좀 어려운 것 같아.
그니까요라고 하면 어떡해.
아니, 아니.
검은색 십일 퍼센트예요.
이렇게 쏜 사바데 아래 안 삼치예요?
어때서요?
어, 어, 코리아 어, traditional 어, 무술 태권도 정말 멋있어요.
미쳤어요? 태권도. 정말 멋있어요.
예, 제가 못하는 발차기 막 하고 뒤로 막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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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머리도 돌았어요.
판이 날라다니더라고요.
음, 천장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진짜요?
천장이 자체가 막 떨어지고 부실공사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아니었어요. 근데 우리 엄청나다.
멋있었어. 아, 팀이 어, 그냥 개밥이라면 우린 어, 치즈케밥 음, 약간 그런 느낌.
맞아요, 뭐든. 이게 자막을 달 수 있는 거
음, 알아서 잘 달아주더라고요.
그렇군요.
골무 느낌이구나.
야, 모자도 들고 있어. 아, 어, 뭐야? 물을 담고 있었나봐.
해골물이네.
냄새 한번 맡아보실래요?
원효대사 모자물. 이게 열심히 연습했다는 증거죠.
음.
어제 땀이 오늘 또 젖어 있다.
아, 어? 그 맞나요 그게?
아닐걸요?
어제 땀이
어제 흘린 땀이
앞으로의 땀.
아니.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네.
아니.
어, 영진님, 이걸 들고 계시다가 호준이가 오면 다뤄주세요.
아, 아, 네.
그 좀 작고 소중하니까 잘 다뤄주세요.
네. 어떻게 해야 되고? 없애줘.
선물을 받았네요, 제가.
또 임무를 하나 맡으셨네요.
아이고.
네.
이거를 저희가 갖고 도망간다면
네.
이게 없다?
어.
그러면 거의 뭐죠?
네.
탄산 없는 콜라?
그죠, 그죠, 그죠.
이게 네.
팥 없는 찐빵.
김치 없는 라면.
음. 쌀이 없는 밥 이런 건가요?
김이 없는 김밥. 쌀이 없는 밥은 될 수가 없어요.
Let's go.
오, 귀엽다. 우와. 오, 와우. 오, 와우. 잘 어울리는데. 안 떨림. 야, 떨리는 모습 보여주지 마. 엥? 엥? 알바잉? 엥? 알바잉?